사랑하는 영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봄이 빨리 오라고 봄비도 내리고 살랑살랑 봄바람도 부는데 우리 친구들 집에서 엄마 아빠 말씀 잘 듣고 잘 지내고 있나요? 오늘은 사순절 세 번째 주일이에요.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어요. 오늘의 말씀을 볼까요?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6장 11절 말씀이에요. 아직 어려서 글씨를 못 읽는 친구들은 부모님께서 읽어주세요. 글씨를 읽을 수 있는 친구들은 씩씩하게 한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그럼 시작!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요한복음 6장 11절 말씀. 아멘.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5,000명을 배부르게 먹이셨어요. 그럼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성경책이 나왔어요. 그러면 전도사님과 함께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다시 한 번만 해볼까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우리 친구들의 목소리가 정말 듣고 싶어요. 오늘은 예수님이 보여주신 세 번째 이야기예요. 우와! 예수님이다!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몰려들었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대해 말씀해 주시고 아픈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고쳐주셨어요. 다리가 아픈 사람도 손이 아픈 사람도 말을 하지 못하는 사람도 모두 모두 고쳐주셨어요. 어느새 점점 어두워지기 시작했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이 걱정되셨어요.
사람들은 배가 너무 고파 꾸르륵 꾸르륵 소리가 났어요. 예수님은 제자 빌립에게 물으셨어요. 빌립아, 우리가 어디에 가서 이 사람들에게 먹일 음식을 사올 수 있겠느냐? 빌립이 예수님에게 대답했어요.
예수님, 200데나리온이라는 많은 돈이 있어도 이 많은 사람들이 먹을 떡을 사기에는 부족합니다.
그때 예수님의 제자 안드레가 한 아이를 데리고 왔어요.
예수님, 이 아이가 가지고 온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있어요. 하지만 이 아이가 가지고 온 이 음식으로는 이 많은 사람들을 먹이기에 부족합니다.
아이는 가지고 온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예수님에게 가져다 드렸어요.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을 잔디밭에 앉게 하셨어요. 거기에 모인 사람들은 아주 많았어요. 어른들만 5,000명이 넘었어요. 예수님은 아이가 가져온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하늘을 우러러 보시며 하나님께 기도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그 음식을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기 시작하셨어요. 제자들도 사람들이 배부르게 먹을 수 있도록 넉넉하게 음식을 나누어 주었어요.
와, 맛있다. 어휴, 배부른걸?
예수님이 나누어 주신 떡과 물고기를 사람들은 아주 맛있게 또 배불리 먹었어요. 5,000명이 넘는 많은 사람들이 아이가 가져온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배부르게 먹은 거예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먹고 남은 음식을 버리는 것 없이 다 가지고 오라고 하셨어요. 사람들이 배불리 먹고 난 그 음식들을 제자들이 모았더니 글쎄 12바구니나 되었어요. 그곳에 놀라운 일이 일어난 거예요. 예수님께서 행하신 표적을 보고 깜짝 놀란 사람들이 이렇게 말했어요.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이십니다.
사랑하는 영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 가르쳐 주시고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들을 고쳐주셨어요. 놀라운 능력이 있으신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하세요. 두려운 마음, 걱정되는 마음 모두 버리고 예수님이 주시는 참된 기쁨과 평안이 우리 친구들 또 우리 친구들 가족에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가슴에 두 손 모으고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세요. 그 사랑이 내 안에 있어요. 나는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고백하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에요. 아멘. 우리 두 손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쁜 바이러스가 사라지게 해주시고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세요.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주셔서 우리 모두가 함께 모여 예배드리는 날이 빨리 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과 가족들을 지켜주시고 건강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세 가지 소식을 알려줄 거예요. 첫 번째, 십자가 달력이에요. 사순절 기간 동안에 십자가 달력에 있는 말씀을 엄마 아빠랑 보고 뒤에 나와 있는 기도도 함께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한 주간씩 지나면 이 하트에 있는 번호 순서 따라 이렇게 이렇게 풀로 붙이면서 사순절 십자가 달력을 만들어주시면 돼요. 두 번째는 우리 친구들 공과 만들기 교재가 친구들 집으로 배달이 될 거예요. 그러면 공과책에 있는 말씀 만들기 재료들을 함께 엄마 아빠랑 만들고 또 가정학습지에 나오는 활동들을 한 다음에 말씀 쿠폰을 말씀책에 잘 붙여주세요. 세 번째는 1분기 암송 말씀 마태복음 16장 16절을 암송해 주세요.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함께 마태복음 16장 16절 말씀을 찬양으로 불러볼까요? 준비됐나요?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마태복음 16장 16절 말씀. 아멘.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마태복음 16장 16절 말씀. 아멘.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한 주일 동안도 건강하게 씩씩하게 잘 지내기로 해요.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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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갈망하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